자, 2021년 3월 고1 학평 28번 문제예요. 자, 그림과 같이 BCA가 90도고, 저기 90도 보이시죠? 자, 그 다음에 BC가 30cm, AC가 16 이렇게 돼 있죠. 자, 그 다음에 직각삼각형 ABC가 있는데요. 자, AB의 중점 M과, 자, 그럼 여기랑 여기랑 길이가 뭐하다? 같다. 그리고 지금 여기서 보면 여기가 16이고요. 그 다음에 여기가 30이니까 요거 길이도 일단 알 수 있다는 것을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겠네요. 그렇습니까? 네, 좋아요.
흥.
<laughs> 자, 진지하게 해주세요.
네.
중점 M과 BC의 중점 N에 대해서. 자, 그럼 여기 중점과 여기 중점을 우리가 지나는 거니까 그럼 얘랑 얘랑 지금 무슨 행? 평행 해서 여기 90도 요거 바로 볼 수 있네요. 그러면 무슨 음? 닮음 해서 요거랑 요거랑 1대2 닮음이라는 걸 알 수 있고요. 그러면 알 수 있는 건 바로바로 씁시다. 여기 8이겠고요. 여기 15. 그 다음에 여기도 아이고 저 위쪽에다가 할게요. 요만큼이 15다 이렇게 할 수 있겠네요. 맞습니까? 네, 좋아요.
네.
자, ND는 9고요. 자, 그러면 9, 15, 9, 15, 3, 3, 9, 3, 5, 15, 3대 5 이렇게 돼 있고요. 4, 4, 16, 얘는 안 되네요. 그러면 얘랑 쟤는 일단 비율은 다르고요. 자, 그럼 그랬을 때 ADC가 각 X일 때, 자, 요만큼이 X래요. sin X가 얼마래요? sin X는 P분의 Q랍니다. 자, 그럼 X를 끼고 직각삼각형을 봐야 되는데 지금 현재 X를 끼고 직각삼각형이 당장은 안 보이네요. 뭐 굳이 만들려면 여기다 이렇게 수선의 발 내려가지고 사인을 만들 수는 있겠네요. 자, P 더하기 Q의 값을 구하시오라고 했으니까 일단 sin X 우리가 이거 P분의 Q라고 해놓고 우리가 요거에 대한 정보를 좀 같이 얘기해 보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일단은 AB의 길이 알 수 있고요. 그 다음에 MB와 MA의 길이도 알 수가 있겠네요. 그쵸? 자, 그럼 그랬을 때, 우리가 점 D에서, 우리가 요거에서, 이렇게 한번 해볼까요? 얘를 이렇게 연장했을 때 여기다가 수선의 발을 한번 내려봅시다. 자, 이렇게 내렸어요. 자, 그럼 이렇게 내리게 되면은 우리가 여기서 요거를 H라고 했을 때 DH의 길이는 15라고 할 수 있거든요. 왜냐하면 여기랑 여기랑 똑같을 테니까요. 맞습니까?
네.
네. 자, 그래서 요거는 15라고 할 수 있겠고, 그 다음에 AH의 길이는 얼마라고 할 수 있죠? 요만큼. 요만큼은 16 더하기 9니까 25라고 할 수 있겠네요. 자, 그럼 우리 자연스럽게 뭘 얻을 수 있냐면 요 삼각형에 대한 정보를 얻을 수가 있는 거예요.
음. 잠시만요. Slow down, please.
네.
Got it.
자, 그러면 우리는 요 삼각형에 대한 정보를 다 얻은 겁니다. 조금만 정리해 볼게요. 오른쪽에다 이렇게 길게 그려놓고 A와 D와 H가 15, 25예요. 그러면 5, 3, 15, 5, 5, 25니까 여기가 3, 5라고 하면은 루트 얼마입니까? 25 플러스 9니까 34겠네요.
루트 34.
그러면 루트 34니까 5 루트 34겠네요.
5 루트 34?
자, 그럼 AD의 길이도 나왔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여기 길이가 다 나온 상태에서 그러면 요거 길이에 대한 정보도 다 나온다는 거 이해되십니까? 요거 길이.
흥?
<laughs> 좋다.
이거 어떻게 해요?
네?
어떻게 해요?
닮음이요.
아, 비례했어요?
16 대 25는 요거 대 요거 하면은 요거 길이 나오겠죠?
흥.
그 다음에 뭐 요것도 당연히 그러면 따라서 싹싹김치 할 수 있는 거고요. 이해되십니까?
흥.
그 다음에 우리가 그 다음 알 수 있는 거 여기가 현재 9니까 5, 9. 어? 이거 어디서 보던 건데? 3 대 5죠?
네.
그러면 여기도 루트 34인데 여기는 3 루트 34겠네요.
에? 음.
이해되십니까?
네.
그럼 여기서 우리 되게 신기한 거죠. 자, 뭐가 신기합니까? 여기서 요 친구와 요 친구가 서로 무슨 의미다? 닮음이다 라고 하는 걸 알 수가 있겠네요.
합동이라 할 뻔했네요, 순간적으로.
그죠? 다시 한번 요 친구와 요 친구가 서로 닮음이다.
닮음.
그러면 여기에 각을 우리가 점이라고 하면 여기 각을 우리가 점 이렇게 할 수 있겠고요. 맞습니까?
흥.
그러면 여기 각은 점 더하기 x 이렇게 할 수 있겠네요.
어허.
네. 자, 그러면 삼각형 ADC를 한번 봅시다. 삼각형 ADC를 보면 자, sin x 구하는 거니까 자, 우리 이제 마무리 단계로 들어가 볼게요. 삼각형 ADC는 이렇게 생겼습니다. 삼각형의 넓이를 구하는 방법은 밑변 곱하기 높이가 일단 있죠. 그러면 밑변은 16이고 그럼 2분의 1 곱하기 16 곱하기 15 이것이 삼각형 ADC의 넓이에요. 근데 이렇게도 구할 수 있지만 우리는 어떻게도 구할 수 있습니까? 2분의 1 AB sin x 이렇게도 구할 수 있죠. 그러면 우리가 AD의 길이가 5루트 34였으니까 자, 2분의 1 곱하기 AD 곱하기 DC 곱하기 sin x인데 이것은 다시 한번 2분의 1 곱하기 AD가 5루트 34, 그 다음에 D가 3루트 34 곱하기 sin x니까 자, 위에서 구한 요거 8에 16이니까 5, 8, 40에다가 그럼 120이 되겠고요.
이런.
This is 120 이렇게 되겠네요.
그럼 따라서 sin x는 255분의 120이 될 테니까요. 자, 싹싹김치 하게 되면은 자, 17분의 8 따라서 p 더하기 q는 25 이렇게 해서 정답이 나옵니다.
예?
끝.
이야, 어렵네요.